안녕하세요. 송현의 어거지 수석 송현입니다. 오늘도 제가 이쪽으로 한번 탐석을 나와 봤는데요. 이것도 풀이 너무 왕성하게 커가지고 좀 들어가기가 선뜻 무서운데 제가 조심하면서 가장자리로 한번 이렇게 탐석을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해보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우와! 이 돌을 제가 보여드리면 이 돌이 30cm가 넘고요. 돌이 너무 무거워서 제가 더 이상 들을 수가 없네요. 놓고 보여드리면 이렇게 변화가 너무 좋습니다. 근데 돌이 너무 무거워서 얘도 제가 가져가기가 좀 두려워서 놓고 갈게요. 편안히 돌을 주웠다고 또 찍으라고 하는데 무슨 돌을 주웠는지 하나는 지가 가져간대요. 그래서 일단 제가 보고 <laughs> 한번 줘봐봐. 여기 가져와봐.
무서워. 아까 별 있어갖고.
오, 저 돌 좋다.
응?
얘는 별 볼 일 없고요. 얘는 별 볼 일 없고요.
이거 나 가져갈래.
잠깐 보여드리면 이 돌입니다. 이 돌 이쁘게 잘 나왔죠. 돌은 볼 줄 아는지 이 돌은 지가 가져간대요. 요 돌을 살짝 들어보면 이렇게 경도 나오고, 변화가 너무 잘 된 게 너무 멋있습니다. 좋은 돌은 아나 봐요, 지도. 가져간다고 하겠죠? 줘야 되겠죠?
잘 보네.
오늘은 편안히 장원이네요. 또 한 점 해서 자랑질을 해서 제가 한번 뺏어서 한번 찍어 볼게요. 어이쿠, 이게 물이 고일 것 같이 생겨서 제가 물을 한번 담아서 올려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 돌입니다. 요 돌. 물 많이 고이죠? 네, 물 많이 고입니다. 근데 돌이 앞에가 약간 각이 져서, 네. 물은 많이 고이고 좋은데, 네, 이렇게 보니까 더 멋있네요. 뒤로 경도 부드럽게 나온 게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편안히 장원을 했네요. 이렇게. 오늘은 피곤하다고 하지 않고 이렇게 열심히 탐석을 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제가 너무 좋습니다. 탐석 오면 맨날 잠만 자거든요.
오늘은 진짜 편안히 장원을 해내요. 호수경 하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겁니다. 물이 찰랑찰랑하니 물이 참 많이 들어가요. 편안히 이렇게 호수경을 해서 또 자랑질을 하네요. 그래, 너 잘났다. 운동화 다 빠지고 열심히 하더니 호수경도 하고 변화석 기똥찬 것도 하고 참 잘하네 오늘 탐사.
집에 갖다 놓는 저런 이런 거 멋있네, 그지?
아무래도 오늘은 제가 두 손을 들어야 될 것 같아요. 편안히 또 하나 해서 저한테 자랑질을 하는데 제가 물을 묻혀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돌입니다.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면, 네, 이 돌입니다. 물이 이렇게 보시죠. 찰랑찰랑 잘 보이죠? 변화 좋고 물 많이 고이고 thank you입니다.
이런 데 좋네. 아까
아카시아 히히히히히히. 여기서 물을 고여서 한번 보여드리면, 어휴, 물이 진짜로 많이 고이네.
뭐야?
찰랑찰랑하니 물이 많이 고이죠? 이거 한 두 숟갈 정도 들어가네요, 물이. 네, 변화 좋고 물이 많이 고이는 호수경입니다. 여기 돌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뭐냐, 요 돌인데요. 요 돌인데요. 제가 물이 가까워서 물을 한번 씻어서 올려보도록 그렇게 할게요. 죽여주네, 아주 죽여주네. 죽여주네요, 아주 기똥차네. 이거보다 기똥찬 돌이 어디 있대야 정말. 우와, 너무 멋있네. 저 뒤로 보이는 산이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다시 한번 물을 쳐서 올려드리면, 와, 너무 멋있네. 호수도 잘 나왔고 변화 좋고, 이런 돌 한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고 하세요. 저하고 내기 할까요 지금?
얘기하세요.
지금 뒤에서 누가 내기를 하자라는데 이거 뭐 내기 할까요 지금? 너무 멋있습니다.
이 무색에서 몰라, 안 보여. 응, 이쁘네.
죽여주지요? 죽여주네 진짜. 누구를 죽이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아주 죽여주네. 오늘도 우리 편아님이 일 내네요. 일야.
하트래요, 하트.
여기서 이렇게 하트라 그러는데 하트보다는 제가 물을 넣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호수경, 오늘 호수경 오늘도 또 해서 호수경의 달인으로 낙인 찍히겠습니다.
하트. 호수기.
그렇죠? 다시 한번 물을 넣어서 올려드리면 네, 이렇습니다. 이렇게 물이 여기에 참 많이 고이고요. 편아님이 오늘도 호수경으로 달인이 되셨습니다. 축하를 드려야 되겠죠? 축하해요.
그거 많이 해요.
<laughs> 이렇게 보여드리면 호수경 물이 고이는 게 산이 그런 대로 잘 나왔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탐석은 이것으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들입니다. 변화가 앞에 이렇게 있고요. 산경이 위로 잘 나왔지요? 흐름도 너무 좋고 그렇습니다. 요돌을 제가 물을 묻혀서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습니다. 가운데 주봉이 잘 나왔죠? 오늘은 이 돌로 탐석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편안하시기 바랍니다.